하나님 아버지 메시지, 오늘은 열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성삼위 하나님을 만난 자의 공통점에 대해서 하나님 말씀을 상고하면서 같이 은혜를 받겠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인물들이나 역사적으로 어, 인물들을 보면은 어떤 사람이든지 과거에나 현재나 미래나 어느 시대 어느 때든지 하나님을 만난 사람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 공통점이 여러 가지인데 오늘은 그 공통점에서 가장 핵심되는 말씀이 눈물입니다. 눈물. 창세기 십이 장에 보면 아브라함이 등장하는데 아브라함이 믿음의 대부요, 믿음의 조상이요, 족장의 대표입니다. 아브라함이나 이삭이나 야곱이나 요셉이나 이런 사람들 중에서 가장 대표되는 사람이 바로 아브라함인데, 아브라함은 고향을 떠나라고 하나님 명령하실 때 아브라함은 눈물을 흘렸을 것입니다. 두 번째로 아브라함은 평소에 자식이 없습니다. 얼마나 가슴이 아프고 얼마나 눈물 흘리면서 기도했겠습니까? 그런데 아브라함에게 자식이 없습니다. 아무리 몸부림을 쳐도 하나님은 약속을 합니다. 네 후손이 바다의 모래같이 저 하늘의 별같이 많이 네 민족을 이룰 것이다. 그렇게 약속하셨는데 실제로는 아브라함에게 자식이 없다는 사실. 그래서 아브라함과 아브라함 부인은 자기 몸종 하갈을 둘째 부인으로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하갈을 취해서 난 아들이 이스마엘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스마엘은 내 약속을 이어받을 사람이 아니다. 네 본처인 사라를 통해 난 자식이라야 약속이 이어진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대로 아브라함이 사라를 통해서 아들을 낳습니다. 그 아들이 이삭입니다. 그런데 이스마엘과 이삭이 몹시 싸우고 이스마엘이 이삭을 못 살게 굽니다. 그때에 창세기 이십일 장 십일 절 십육 절로 십칠 절 보니까 아브라함이 깊은 근심을 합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의 첩인 이스마엘도 울고 있습니다. 방성대곡을 했다고 했습니다. 자식 때문에 이렇게 정말로 눈물을 흘렸다. 네. 그리고 어, 아브라함은 백세라는 아들에게 아들을 하나님이 제물로 바치라고 합니다. 이 얼마나 비참한 일입니까? 그때의 아브라함은 얼마나 눈물 흘렸습니까? 두 번째로 모세입니다. 모세는 광야 교회를 지도자인데 아론 또 여호수아 갈렙 그 모든 사람의 대표자입니다. 모세, 애굽에서 정말로 드라마 같은 그런 인생을 살았는데 모세는 왕궁 궁궐에서 사십 년 동안 참 호강하고 살았습니다. 그리고 사십 년 동안 바란 광야에서 그 어려움 고통 속에 살았습니다. 그리고 정말 거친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살면서 얼마나 힘들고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모세는 눈물로 밤을 새웠다고 성경은 말하는데 어떤 사람 치고서 하나님을 만난 사람 치고 눈물 흘리지 않은 사람이 없습니다. 세 번째로는 다윗입니다. 다윗은 왕입니다. 솔로몬, 르호보암, 여로보암 그 대표가 다윗인데 다윗은 자기의 범죄를 회개하기 위해서 눈물 흘립니다. 그리고 다윗은 다른 사람의 불행을 슬퍼하면서 눈물을 흘립니다. 세 번째로는 하나님이 은혜와 사랑 때문에 감격해서 눈물을 흘립니다. 시편 오십육 편 팔 절에 보면 나의 유리함, 나의 눈물을 병에 담으소서. 얼마나 눈물을 많이 흘렸는지 병에다가 담을 정도로 눈물을 흘리면서 평생을 살았다고 성경 기록되어 있습니다. 눈물로 이불을 적신 그런 다윗. 네 번째로는 예레미야. 예레미야는 선지자의 대표입니다. 이사야, 또 에스겔, 다니엘, 말라기까지 선지자의 대표가 예레미야인다. 예레미야는 눈물의 선지자입니다.
예레미야는 예레미야 애가 일 장 이 절에 보니까 밤새도록 애곡했고 정말로 항상 눈물로 흘리면서 살았는데, 예레미야 팔 장 십팔 절에 보니까 슬프다 나의 근심이요, 이십일 절 보니까 딸 내 백성이 정말 망하게 됐다 망하게 됐다 하면서 눈물을 흘리고 통곡을 합니다. 예레미야 구 장 일 절에 보니까 예레미야는 주야로 곡하면서 눈물 흘리며 살았다고 합니다. 하나님을 만난 자의 공통점이 이렇게 눈물바다로 이루어 살았다는 사실입니다. 다섯 번째로 사도 요한입니다. 사도 요한이는 지난 시간도 말씀했지만 예수님이 십자가 옆에서 돌아가시는 광경을 보고 얼마나 눈물을 흘렸겠습니까? 사도 이 요한이는 형인 야고보가 칼로 정말 죽을 때에, 순교당할 때에 얼마나 참수당하는 그 광경을 보고 눈물을 흘렸겠습니까? 그리고 정말로 예수님 열두 제자 중에서 대표인 사도 이 요한이는 요한계시록 오 장 사 절을 보니까 이 책을 펴거나 이 책을 보거나 이 책을 피거나 보거나 할 리가 없기에 합당한 자가 보이지 않기에 요한이는 크게 통곡을 하고 울었을 때에 예수님께서 울지 말아라. 다윗의 뿌리 예수 그리스도가 이겼으므로 이 책을 피고 이 책을 보게 된다고 사도 요한에게 계시를 해 주셨습니다. 눈물 흘리면서 이렇게 살았던 사도 요한입니다. 여섯 번째로 사도 바울입니다. 사도 바울이는 이방 사도로서 처음에는 사울이었을 때에 정말 불순종하는 사람이었는데 그가 사울이 변해서 바울이 되고부터는 그는 철저하게 순종을 하고 자기의 크고 유명하고 화려한 것은 다 배설물로 여기고 그는 작은 자로, 그는 초라한 자로, 나는 나 부족한 것만, 내가 부득불 자랑할 것은 약한 것만 자랑한다고, 그리고 눈물 흘리면서 살았습니다. 그리고 불순종하는 고린도 교인들을 위해서 사도 바울은 울었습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십구 절에 모든 겸손에 눈물 흘렸습니다. 유대인의 간교한 그 인해서 그 당한 그 고통 속에서도 사도 바울이는 눈물로 섬기고 눈물로 참고 견뎠습니다. 고린도후서 이 장 사 절에 보면 내가 큰 환난을 당해서 애통하고 많은 눈물을 흘리고 편지를 쓴다고 그는 고백을 합니다.
일곱 번째로 성자 하나님이면서 사람의 몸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눈물. 하나님이신 예수님, 사람의 몸으로 입고 오신 예수 그리스도도 이 땅에 계실 때에 눈물을 흘렸습니다. 어떻게 우셨습니까? 누가복음 십구 장 일 사십일 절에 보니까 성을 보시고 울었다고 했습니다. 이 도성을 보고, 서울의 도성을 보고, 미국의 도성을 보고, 전 세계의 도성을 보고 우셨다는 사실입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삼십삼 절로 삼십오 절에 보니까 예수님은 눈물을 흘리셨는데 왜 울었습니까? 가장 아끼던 마리아, 가장 아끼던 마르다, 그리고 그의 오라버니 나사로, 나사로가 죽었다는 겁니다. 가장 아끼는 이 마리아의 형제들 중에서 마리아의 오라버니가 죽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그 죽음 앞에서 눈물을 흘리셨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나사로야 나오라 하면서 죽은 나사로를 살려줬다는 사실입니다. 눈물로 기도함으로. 누가복음 이십삼 장 이십육 절로 삼십일 절 보니까 사람들이 예수님을 위해서 웁니다. 그러니까 나를 위해서 울지 말고 너희들 자신을 위해 울고 너희 자녀들을 위해서 울어라. 그렇게 예수님 말했습니다. 옛날에 제가 불초종이 어렸을 때는 교회 가기만 하면 교인들이 다 눈물을 흘리면서 통곡을 하며 기도했습니다. 요즘에 교회는 눈물이 말라버렸습니다. 눈물이 없습니다. 예? 그저 웃고 놀고 그저 재밌게 그저 좋게 그저 아름답게 그냥 뭐, 예? 행복하게 이렇게 만들라고 하고 울, 웃기는 일이 많지 정말 통에 자복하고 우는 사람이 없습니다. 옛날에 주기철 목사님은 눈물로 설교를 했습니다. 손양원 목사님 눈물로 설교를 했습니다. 오늘의 모든 사람들이 눈물이 메말라갔습니다. 하나님, 눈물은 보석 같다고 했습니다. 기독교에는 눈물의 종교입니다. 기독교는 눈물의 종교입니다. 눈물이 없다면은 기독교가 아닙니다. 성 어거스틴의 눈물, 신앙의 선보들이 다 울었습니다. 하나님, 성삼위 하나님을 만난 자는 공통점이 눈물이라는 사실입니다.
눈물을 흘리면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이 썩어져가는 부패된 이 나라를 위해서 눈물로 기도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성삼위 하나님을 만난 자의 공통점에 대해서 첫 시간 공통점인 눈물이라는 것을 말씀을 듣고 말씀을 상고해 봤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것을 깨달아 싸우니 하나님 아버지, 눈물에 앞서가신 종들은 눈물 흘리면서 몸부림쳤는데 요즘에는 눈물이 메말라졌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눈물이 다시 회복되게 해주시고 한국교회가 눈물로 다시 회복되게 하시고 전 세계가 눈물로 회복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